7번 refining ignorance 그랬죠? 자, 이때 refining ignorance가 무미하는 게 뭔가를 한번 봅시다. 자, although 에서 이때 although는 접속사. 그럼 뒤에는 뭐 나와야 돼? 주어 동사 나와야겠지. 근데 주어 동사 있어, 없어? 없어. 그렇죠? 그래서 it is not the explicit goal. 그렇죠? 이때 explicit은 명시적인. 그래서 자, 그것이 명시적인 목표는 아니다 할지라도 the best science, 그 과학, 가장 최고의 과학은 can really be seen, 정말로 여겨질 수 있어. 이때 B, C, A as B, 그죠? 여겨질 수 있는데 as refining ignorance, 그죠? 이때 ignorance의 뜻이 뭐야? 무지야, 무지. 근데 ignore의 뜻은 뭐지? 네, 얘는 무시하다야. 그래서 얘를 무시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때 refine의 뜻은 세련되게 하다인데, 그죠? 다듬다라는 표현인데 얘는 개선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지를 개선하는 것으로서 여겨질 수 있습니다. Scientists, 과학자들은 especially 특히나 young ones, 젊은 과학자들이 can get too obsessed, 그랬지? 이때는 get plus pp 수동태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때는 get obsessed with 이렇게 정리하시고 원래는 이렇게 정리해야 돼. Obsess A with B. 그래서 A를 B에 몰두시키다, 집착시키다 이런. 그래서 원래 obsess의 뜻이 집착하다라는 표현인데 이제 obsess A with B 하면 A를 B에 집착시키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Of B A 하고 B of 아이씨, obsessed with B 이렇게 되겠지? 그럼 A는 B에 집착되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과학자들이 너무나도 집착이 되어질 수 있는데 어디에? with the result, 그렇죠? 결과들에 집착될 수 있다. 자, science, society, 사회가 helps them, 그들을 돕는데 뭘 따라서 along in this mad chase, 그렇죠? 이러한 미친 쫓음, 추구라는 것을 사회가 돕는다 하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얘네들이 그걸 따라하도록 계속 돕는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네요. 그러니까 결과를 집착을 해서는 안 되는데 사회가 그런 것도 부추긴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big discoveries, 큰 발견들이 were covered. 이때 cover는 다루다라는 뜻인데 보도하다.
자, 되는데 보도됩니다. In the press, 언론에서. 자, 그리고는 show up, 나타납니다. 이렇게 병렬이에요. On the university's homepage, 대학의 홈페이지에 and help, 도와줍니다. Get grants, 이때 grants는 보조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보조금을 얻는 걸 도와주고 and 그리고는 make, 만드는데 the case, 자, 그런 사례를, 논거를 만드는데 뭘 위한? For promotion. 자, 이때 promotion은 승진이란 표현이죠. 자, 그래서 but 하지만 it's wrong. 그거는 잘못돼 있어. Great scientists. 자, 이 위대한 과학자들은 자, 어떤 사람들이냐? The pioneer, 선구자인데 어떤 선구자냐? That we admire. 우리가 존경을 하는. 그래서 이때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그리고 the pioneer는 동격. 이러한 선구자인 이 훌륭한 과학자들이 are not concerned with 그랬죠? 자, 이때 be concerned with는 뭐뭐에, 아이고, 뭐뭐와 관련이 있다 또는 뭐뭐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조심해야 할 게 be concerned 하고 뒤에 about 오면 얘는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결국 concern이란 말이 관심과 걱정 두 가지 뜻이 다 있다는 걸 기억해야겠지? 그래서 뭐에 관심이 있대? 결과에 관심이 있어. 뭐 하지만 관심 없고 어디에다? 다음 질문에 관심이 있다. 자, 그래서 이때는 not A but B 이걸 정리하셔야겠죠? 자, the highly respected physicist Enrico Fermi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매우 어떻게 돼? 존경을 받는 하면 되겠지. highly에서 조심해. 이때 high라는 <clears throat> 형용사나 부사 쓰면 안 되고 high는 높은 높게지만 highly는 뜻이 뭐야? 매우 몹시라는 뜻이 되겠죠? 자, 매우 존경받는 물리학자인 엔리코 퍼미라고 하는 사람이 told 말을 했는데 뭐라고? Proves a hypothesis 그랬지? Is a measurement 그랬네. 이거 뭔가 빠졌나? 그래서 이렇게 끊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때는 proves a hypothesis 이렇게 묶어줘. 오케이? 그래서 이때 뭔가 내가 보기에는 어떤 뭔가 빠졌어. 이거 지금 어딘가에서. 잠깐만. 아, 이거 보면 여기도 봐야 모르는 없는데. 우선은 그냥 정리할게 먼저.
이렇게 끊고 여기서 뭔가 빠졌다. 알겠어? 그 다음에 얘가 주어이고 그 다음에 is 동사, measurement 측정이야. 그 다음에 이때 one은 그것인데 어떤 것? That doesn't is a discovery. 그치? 그러지 않는 것은 뭐다? 발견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오케이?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해석상 여기서 지금 가설을 성공적으로 입증하는 실험이 있었지. 그지? 그래서 이때 told that experience that proves that 하고 successfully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야 할 것 같아. 그래서 experience 하고 이렇게 묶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꾸며주고, 근데 지금 여기서 얘가 여기서 지금 뭐야, 없어진 것 같아. 알겠어? 확인해 봐야겠어, 이거는. 자, 그리고 나서 뒤에 나온 이 one이 뭐야, 그러면? 이 one은 앞에 있는 experience 이렇게 나타내겠지. 그리고 나서 뒤에 나온 that doesn't에서는 doesn't가 뭘 prove the hypothesis에서 생략돼 있어. 그럼 이런 doesn't를 우리가 뭐라고 해? 대동사라고 하겠지. 그럼 여기다가 isn't 라는 비동사 쓰면 되는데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가설이라는 것을 입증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실험은 뭐라는 거야? 발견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 이 measurement는 뭐라고요? 가설을 입증한 거. 그래서 그 다음에 발견은 뭐다? 입증하지 못한 거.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a discovery, 발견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 컴마 동격이 되겠지. Uncovering 이것도 뭐야? 발견이란 표현인데, 그지? 자, 뭐라는 of new ignorance 그랬죠? 자, 이때는 주어 동사 형태로 나오지 않았네요. 문장으로 보지 마시고 이걸 주어라고 하지 마시고 동격만 정리해 주세요. 그래서 새로운 무지의 발견이다. 되겠지. 그래서 the Nobel Prize, 그래서 노벨상이라는 것이 다음 is awarded. 그래서 얘가 주어 묶어주시고 is awarded 동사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the pinnacle of scientific accomplishment. 그런데 이때 pinnacle 이란 표현이 정점, 최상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학적 성취의 정점인 노벨상은 is awarded, 수여가 되는데 not A but B 이렇게 정리하면 되죠. 그래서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For a lifetime of scientific achievement. 그래서 과학적 성취의 이 평생 동안의 그 뭐야, 평생의 과학적인 업적이 아니라 되겠지? 자, 뭐라는 게 a single discovery, 단 하나의 발견, 즉 a result, 결과에 대해서 수여가 된다 되겠고.
자, 심지어 노벨위원회가 realizes, 깨닫기를 in some way, 어떠한 방식에서 <clears throat> 자, 뭐라고 that 접속사 this is not really in scientific spirit. 자, 이것이 정말로 어디서 과학적인 정신에 있지는 않아. And 그리고 their award. 자, 그들의 award citation, 그렇죠? citation 이렇게 합시다. 이때 cite는 인용하다 이런 편이죠. 그래서 그들의 상의 인용구들도 자, commonly 흔히 honor 뭐합니까? 기리다 이렇게 해서 합시다. honor는 명예를 주다인데 기리다. The discovery 그 발견을 기리는데 뭐에 대해서? For having opened the field up. 그렇지? 자, 여기서 정리할 어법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having pp. 자, 이런 거 우리가 완료동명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완료동명사는 왜 쓴다? 시제가 달라서. 그래서 지금 honor라는 시제가 현재잖아요. 자, 그러면 이때는 뭐가 돼야 돼? 과거의 시제가 돼야겠죠? 그래서 열었던 것, 뭐라고? A field 한 분야를 열었거나 또는 한 분야를 뭐 했어? transformed, 변화시켰거나 or 또는 taken a field, 그래서 한 분야를 데려가는데 어디로? In new and unexpected, 새롭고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데려갔거나 하는 것에 대한 그러한 발견을 기립니다. 라고 했죠. 그지? 그래서 노벨상에 이런 문구가 써있다는 거지. 오케이? 열었고, transform 했고, 그 다음에 이끌었고, 그지? 그런 거에 대해 지금 상이 수상이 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뭐라고 했지? Refining ignorance 그랬죠? 그래서 지금 무지를 개선하는 것 이렇게 돼 있지, 그죠? 그래서 개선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냐? Look 보는데 beyond what is known towards 지금 알려진 것을 넘어서 어딜 향해 what is left unknown, 그렇죠? 알려지지 않은, 즉 미지의 것으로 남아있는 것을 향해 이미 알려진 것을 넘어서 보기 라는 뜻이 뭐야? 무지를 개선하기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발견이라는 것은 뭐다? 아직 입증되지 않은 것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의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겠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네요.